미쉐린코리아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트럭 운전자들을 대상으로 타이어 무상 안전점검을 제공하는 미쉐린 서비스 캠프를 실시한다. 오는 17일부터 18일까지 양일간 탄천휴게소, 논산천안고속도로 하행선 순천방향과 청도새마을휴게소, 중앙고속도로 하행선 부산방향에서 진행하는 미쉐린 서비스 캠프를 방문하면 타이어 공기압과 마모 상태를 무상으로 점검받을 수 있다. 또한 미쉐린 타이어 전문가들이 트럭 운전자들을 위해 올바른 타이어 관리 방법을 전달하고 방문하는 모든 고객에게는 미쉐린에서 직접 제작한 안전 삼각대와 머그컵을 제공할 예정이다. 대기 온도가 높은 여름철에는 노면과 타이어 내 외부 온도가 모두 상승하므로 타이어 손상에 의한 파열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용자의 세심한 주의와 예방조치가 필요하다. 특히 타이어 공기압이 권장 공기압보다 20% 높거나 낮을 경우 타이어의 수명이 약 20% 단축되고 연료 효율성뿐만 아니라 안정성도 크게 떨어진다. 미쉐린 트럭 타이어 이주행 영업이사는 트럭은 운행거리가 길고 차량 총중량이 크기 때문에 올바른 타이어 공기압의 유지와 타이어 이상 마모 및 손상에 대한 주기적인 점검이 더욱 필요하다이라고 말하면서 이번 미쉐린 서비스 캠프를 통해 많은 소비자들이 보다 더 안전하게 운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